저요. 위로야, 제발. 아니, 아저씨가 안 오셔. 아저씨가 안 계시다니까, 유로야. 아저씨가 안 계셔. 아이고, 아이고.
간에 갈아서 만든 건데 맛있지? 맛있다. 말고기도 치즈 한번 먹어볼래? 치즈 스틱 맛있지?
여기서부터 예쁜데? 아무도 네 손도 안 본다고.
아, 뭐가 예쁘지? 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내 눈 얘기 이렇게 하는 애가 너밖에 없어.
너의 눈을 좋아하는 거? 야, 진짜 예쁜데, 눈? 근데 우리 만날 때마다 크로플 먹는 것 같기도 하고.
먹는 것 같기도가 아니야.
맞아.
맞아.
개맛있어. 괜찮은데?
크로플이 되게 빵빵해.
응. 진짜 맛있지?
아,
개맛있어?
몸이 돌아 이제.
아, 이거지.
몸이 돌아.
음.
현승아, 어깨 좀 말해주지 그랬어.
응? 아, 미안. 나 얼굴만 봤어.
야, 현승아, 잘 찍었는데 센스가 부족했다.
미안, 미안. 아, 오케이. <laughs> 얼굴만 봤어.
됐어?
그리고 심지어 이거 위에 손만 봤어.
근데 커피 맛있다. 응?
나는 처음에 개미집 부산 본점 처음 갔을 때, 아니, 무슨 이런 걸 웨이팅해서 먹어? 이랬는데, 그리고 나 너무 많이 했어.
음.
아, 매운데?
우리 넋두리 하더라. 근데 김치 진짜 맛있어. 그니까 스가타 보는데.
응. 아, 너무 재밌어.
아, 스가타 개 재밌어. 미쳤어.
너 왜 스우파는 안 보고 스걸만 봐?
스가타 끝났잖아.
미래가 밝아, 우리나라.
음.
진짜 미친 것 같아.
나 깜놀했어. 근데 스가파 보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. 본방을 봤거든? 그저께?
너무 재밌지?
응. 왜 보는지 알겠어.
아,
근데
다 먹어야겠어.
봤는데? 지난주?
응.
그리고 윤희언니 뽑 걔네도 잘해. 미스 놀리?
음,
걔네 잘해.
맞아.
너무 잘생겼어. 그, 응, 그거 있잖아.
잘생겼어?
그 디디 신발 이번에 그거 뭐지?
응. 광고?
아, 얘 뭐 낀 것 같아.
양식 있어? 맛있구만. 맛있는데? 맛있어. 맛 없어? 왜 안? 어머! 조명이 있었어? 어머, 어머. 사장님, 저희 카스 하나만 주세요. 아, 진작에 먹었고.
주워 먹는 데는
음.